그 박원순 시장의 이런 자살 문제에 대해서 그 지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박원순 시장은 가장 도덕을 강조하던 사람이고 가장 도덕적인 사람처럼 그렇게 언행을 해왔는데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이 사람이 박원순이었다. 그걸 우리 서울 시민이 세 번이나 뽑아줬다. 서울 시민들도 굉장히 깊이 반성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민주주의가 성숙하기 위해서는 이런 권력자들의 그 잘못된 면을 제대로 감시하고 감독하고 바로잡을 수 있는 깨어있는 언론, 깨어있는 시민, 깨어있는 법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자살했다는 이유 때문에 시민장으로 한다. 이거는 완전히 서울 시민을 농락하는 일입니다.
음,
그래서 비호, 은폐, 옹호하는 대열에 줄세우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야말로 정말 잘못된 결정입니다.
음.
여기에 대해서 이번 이 결정을 내린 서울시 관계자는 전원 징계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원은 감사하고 또 각 시민단체는 고발하고 검찰은 수사를 해서 이 박원순의 행위만이 아니라 그 시장의 행위를 비호하고 시민의 혈세를 써서 시민장으로 추진하고 비화시키는 공직자들의 행위는 시민을 배반하고 법치를 짓밟고 나라를 어지럽힌 국기문란, 풍속문란, 풍기문란의 행위입니다. 여성단체도 말을 안 하고 있는데 여성단체도 전부 어용나팔수가 돼가지고 Song to the Moon, 이 문비어천가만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태에 대해서 저는 매우 개탄하면서 대한민국이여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세월호를 지금 6년 3개월 동안 저 광화문의 이순신 동상 밑을 불법 점령, 점거하면서 세월호 기억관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과도하게 그 죽음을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이런 행태도 서울시는 즉시 중단시키고 세월호 기억관 철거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지금 박원순은 박은영 전집을 만들어냈습니다. 박은영은 누굽니까? 남로당의 괴수입니다. 6.25 동란을 일으킨 주범 중에 주범이 박은영입니다. 박은영이 아들 그 원경스님하고 붙어가지고 역사문제연구소를 만들고 거기 이사장 설립해서 초대 이사장을 박원순이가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의 해방 전후사를 완전 왜곡을 해서 좌익의 역사, 그리고 잘못된 그 박은영 같은 사람은 전집까지 만들어주고 이승만 대통령은 아직 전집도 안 나왔습니다. 건국의 최고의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은 전집 한 권도 안 만드는 자가 저렇게 박은영 전집까지 만들어내 가지고 미화시키고 있는 이 박원순입니다. 뿐만 아니라 박원순이 국가보안법 폐지, 미군 철수 이런 주장을 하면서 반미 선동을 계속하면서 지금 서울시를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고, 서울시는 그동안 박원순의 임기 9년 동안 세 번 하면서 지금 9년 임기 동안에 해놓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강에 다리 놓는 것도 다 스톱시켜서 지금 다리도 하나 제대로 남이 다 하던 것까지 스톱시키고 중단시켰습니다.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170군데가 넘는데 아무것도 손을 안 대고 서울을 낙후하게, 그걸 뭐 과거에 오래된 재래식 화장실도 그것은 서울의 기억이다, 서울의 관광자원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자기가 그러면 그런 골목에 자전거도 안 들어가는 그런 집에 화장실도 재래식 화장실에 연탄 차까지도 못 들어가게 하는 그런 데서 사람을 살아라 하고 자기는 어디로 돌아다니면서 살고 있습니까? 이런 위선자, 파렴치한 인간들을 서울 시민장으로 한다, 시장으로 한다, 이거는 안 맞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이 정말 반성할 수 있도록 지금 세상을 떠났지만은 꼭 본인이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달을 수 있게 해줘야지. 그걸 계속 미화를 시키가 죽었으니까 다 미화시키자. 그러면 자살을 오히려 미화하고 우리 젊은이들에게 자살을 부추기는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래서 특히 책임 있는 지도자의 자살 행위에 대해서는 그 자살이 범죄를 덮어주는 그런 은폐물이 돼서는 안 된다. 노무현, 노회찬, 박원순 모두 같은 반열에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미 죽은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면 안 된다라는 목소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죽은 사람이 안 된다 그러면 히틀러는 스스로 자살했잖아요. 그 히틀러가 자살했다고 해서 그 히틀러가 유대인을 학살하고 유럽인 1,000만 명을 학살한 그 범죄 행위가 면책이 됩니까?
그나마 양심이 있어서 자살했다 이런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럼 히틀러가 양심이 있어서 자살했으니까 모든 범죄를 다 면해 줄 것입니까?
성추행 고소인에 대한 2차 가해 분위기도 조금씩 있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여비서 뭐 저는 뭐 그 개인 신상이나 이 자세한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다시는 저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첫째, 각 단체장 방에 다 저런 침실이 있는데 저 침실을 다 없애야 됩니다. 침대를 다 전국에 있는 모든 단체장, 시당, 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의 방에 있는 침대는 다 치워야 됩니다. 저는 뭐 이번에 잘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집무실은 집무실이지. 그거는 숙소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면책되지 않는 그런 부분은 앞으로 여러 가지 형법을 보완하든지 해서라도 특히 고위공직자가 뇌물 받아먹고 죽으면 다 면책이 된다. 수사도 안 한다. 수사권 종결, 기소권 종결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형법을 고쳐서라도 끝까지 공직자의 이런 자살 이후의 범죄 행위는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